다음은 도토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수리나무, 졸참나무, 떡갈나무, 메밀잣나무, 너도밤나무 등의 열매를 총칭하여 도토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산야에 널리 분포하고 있으며 특히 강원도에 많습니다. 도토리와 상수리는 구황식 또는 별식으로서 이용해온 역사가 오래되었습니다. 이들의 주성분은 녹말이며 특수성분으로서 탄닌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품종 특성 및 구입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품종 특성으로 너도밤나무의 열매는 다른 것과는 달리 지방질, 단백질이 많고 녹말은 적습니다. 도토리에 떫은 맛, 쓴맛 등이 있으므로 그대로는 식용할 수 없습니다. 이 떫은 맛은 탄닌 성분이며 침엽수의 열매에는 해로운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어서 심한 쓴맛이 있습니다. 떫은 맛의 제거법으로는 도토리 과피의 제거와 알칼리액 또는 온수에 의한 침출, 탈수 건조 등이 있습니다. 도토리 구입 요령에는 겉은 단단하고 껍질이 매끄러운 것이 좋습니다. 도토리 보관법 및 손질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보관법으로는 찬물에 담근 후 물기를 뺀 다음 신문지에 한번 싼 후 비닐에 다시 한번 더 싸서 냉장실에 보관합니다. 손질법으로는 깍지를 벗기고 빻아 물에 여러 번 우려내면 탄닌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탄닌의 양은 3에서 9% 정도가 됩니다. 도토리의 주성분은 녹말이며 특수성분으로서 탄닌이 들어있습니다. 탄닌은 떫은 맛을 주는 성분인데 미각신경을 마비시키는 성질이 있어서 너무 그 맛이 강하면 쓴맛이 뒤따라 불쾌한 맛이 되지만 그 맛이 알맞으면 맛의 액센트 역할을 합니다. 섭취 방법으로는 도토리묵이 널리 애용되고 있으며 도토리 수제비나 도토리 국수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도토리 영양 성분 효능으로는 우선 탄닌은 우린 도토리 가루의 성분은 단백질 2.5%, 지방 4.9%, 탄수화물 81%, 섬유질 3.2%, 무기질 0.9% 정도이며 도토리를 재료로 한 도토리묵의 성분은 단백질 0.2%, 지방 0.1%, 탄수화물 10.9%, 섬유질 0.5%, 무기질 0.2% 정도입니다. 백지에서 45칼로리 밖에 열량이 나오지 않아 비만인 사람에겐 좋은 식품이라 할 수 있으나 탄닌이 있기 때문에 변비가 있는 사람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도토리 관련 레시피 요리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나물 도토리전, 블루베리묵, 도토리묵전, 도토리묵강정, 도토리온국수, 도토리묵볶이 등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리들은 도토리의 고유한 풍미와 영양을 최대한 살리는 방법들로 각종 한식 조리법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도토리는 특히 건강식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저칼로리와 높은 녹말 함량으로 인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애용됩니다. 화목농산에서는 정직한 농산물 및 잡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 쇼핑에서 만나보세요. 이상은 화목농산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